뒤집힌 마지막 변수. 여자 배구 이적 시장이 그야말로 폭풍 전야다. 페퍼저축은행이 시즌 초반 내내 흔들리며 최악의 수비 붕괴를 겪고 있는 가운데 어디선가 답은 이미 정해져 있다 는 말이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그 이름은 바로 원더독스의 철벽 리베로 구혜인. 팬들 사이에서는 지금 이 팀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카드라는 말이 회자되고 내부 관계자 사이에서도 그녀의 이름이 은밀하게 오르내리고 있다. 그러던 중 갑자기 터져 나온 긴급 영입설, 단순한 루머로 취급되던 이야기가 점점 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정황으로 변하면서 배구계 전체가 술렁이기 시작했다. 페퍼저축은행은 지금 누구보다 절박하다. 공격은 나쁘지 않지만 수비 라인이 경기마다 흔들리며 승부처에서 완전히 무너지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다. 디그 성공률은 최하위권, 리시브는 흔들리고 랠리 유지가 되지 않으니 공격 전개도 막힌다. 경기마다 장소연 감독의 표정이 굳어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어느 순간부터 그녀는 스태프들과 긴밀하게 회의를 반복했고 코치진은 지금 이대로는 시즌을 버틸 수 없다는 극단적 결론에 도달했다는 후문도 들려왔다. 그런 상황에서 구혜인의 이름이 등장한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원더독스에서 보여준 그녀의 퍼포먼스는 이미 정평이 나 있다. 작은 몸집에도 불구하고 폭발적인 반응 속도, 상대 공격을 완전히 읽어내는 예측 능력, 그리고 경기 후반에도 흐트러지지 않는 집중력. 많은 팬들이 구혜인은 하위권 팀을 한 시즌 동안 버티게 만드는 선수라고 평가할 정도였다. 특히 지난 시즌 약체팀을 혼자서 지탱하다시피 하며 연속 랠리를 살려낸 명장면들은 지금까지도 레전드 디그로 회자되고 있다. 그런 그녀가 갑자기 페퍼저축은행과 연결된 이유는 무엇일까? 관계자들은 단순히 수비 강화가 목적이 아니라 팀 전체의 공기와 분위기를 바꾸기 위한 결정이라고 설명한다. 실제로 페퍼저축은행 내부에서는 경기 분위기를 반전시킬 리더십, 팀을 안정시키는 중심축이 절실했다. 기존 주전 리베로 라인이 흔들리며 심리적 부담을 크게 받고 있었고 일부 선수들은 경기 중 불안감 때문에 자연스러운 움직임조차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었다. 구혜인의 영입설이 등장하면서 팬들 사이에서 이제야 방향이 보인다며 기대감을 드러내는 이유다. 하지만 영입은 말처럼 쉽지 않다. 원더독스는 구혜인을 팀의 핵심 자원으로 평가하고 있고 이를 경우 수비 시스템 전체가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영입설이 처음 나왔을 때 대부분은 불가능하다, 는 반응을 보였다. 그러나 며칠 뒤 배구계 한 구석에서 들려온 의문의 한마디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았다. 이미 내부적으로 논의가 들어갔다고 하더라. 이 한 문장은 업계 전체를 뒤흔들었다. 논의가 실제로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은 루머가 아니라 물밑 작업이 시작되었을 가능성을 의미한다. 팬들은 즉시 SNS에서 구혜인의 최근 행보, 원더독스의 훈련 영상, 구단 관계자 인터뷰까지 모두 찾기 시작했다. 게다가 구혜인이 최근 인터뷰에서 남긴 어떤 변화도 선수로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말은 영입설에 기름을 부었다. 평소 신중한 그녀답지 않은 발언이었기에 모든 시선이 갑자기 그녀에게 집중되었다. 그런데 여기에서 소름 돋는 이야기가 더 시작된다. 배구계 내부 제보에 따르면 페퍼저축은행은 단순한 영입이 아니라 시즌 중 긴급 플랜 B 2호로 구혜인을 최우선 리스트에 올려두고 있었다는 것이다. 감독과 프런트는 이미 두 차례 비공개 회의를 진행했고 특정 포지션 조정 가능성과 샐러리캡 여유 여부까지 검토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정보가 퍼지자 팬들은 단번에 두 진영으로 갈라졌다. 지금 당장 데려와야 한다는 찬성파와 리그 균형이 무너진다는 반대파. 이적 시장은 순식간에 전쟁터로 변했다. 여기서 또 하나의 변수는 원더독스 내부 분위기다. 구혜인은 팀 내에서 절대적인 신뢰를 받고 있는 선수지만 팀은 최근 성적 부진과 조직력 흔들림으로 내부 갈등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었다. 일부 선수들은 구혜인의 책임감이 너무 큰 나머지 오히려 부담이 되고 있다는 말도 흘렸다. 만약 팀 내부의 균열이 생각보다 깊다면 구혜인이 새 출발을 선택할 가능성도 무시할 수 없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한 관계자의 증언은 이 모든 이야기의 흐름을 극적으로 바꿨다. 그가 조심스럽게 꺼낸 말은 다음과 같다. 만약 이적이 성사된다면 리그 판도가 완전히 바뀔 것이다. 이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 구단 고위 관계자들이 진지하게 언급한 말이라는 점에서 충격을 더했다. 구혜인의 합류는 페퍼저축은행의 수비를 단숨에 리그 중위권까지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고 동시에 원더독스는 수비 핵심을 잃으며 하위권이 더 치열한 경쟁에 빠질 수 있다. 즉, 그녀 한 명이 리그 전체의 흐름을 흔들 수 있는 절대 변수라는 의미다. 지금 이적 시장은 숨을 죽인 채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구혜인의 작은 움직임 하나, 인터뷰 한 줄, SNS의 짧은 글조차도 해석의 폭풍을 일으키는 상황이다. 장소연 감독 역시 최근 경기 후 인터뷰에서 현재 여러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어 논란을 더욱 키웠다. 팬들은 저 말은 사실상 영입 신호탄 아니냐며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구혜인의 영입설이 터져나온 뒤 배구계는 단순한 루머 이상의 냄새를 맡기 시작했다.
시간이 지날수록 퍼지는 정보들은 서로 연결되어 하나의 흐름을 만들고 있었고, 그 흐름의 끝에는 예상치 못한 숨겨진 거래 터로가 존재한다는 충격적인 추측까지 돌고 있었다. 팬들은 이건 단순한 선수 이동이 아니라 팀 운명을 뒤바꿀 만한 대형 사건이라며 떨리는 눈으로 이 사태를 지켜봤다. 페퍼저축은행 내부에서는 이미 긴급 회의가 여러 차례 열렸다. 관계자에 따르면 최근 팀의 수비 붕괴가 극심해지자 구단은 지금 당장 팀을 살릴 수 있는 선수를 찾는데 모든 역량을 쏟아부었다고 한다. 그 과정에서 후보군은 여러 명이었지만 최종적으로 남은 이름은 단 하나, 구혜인이었다. 한 스태프는 이 선수만 들어오면 팀의 체질이 완전히 바뀔 것이라고까지 말했다. 실제로 수비 라인을 안정시키고 흔들리는 팀 분위기를 잡아줄 리더십까지 갖춘 선수를 찾는 건 쉽지 않은 일이다. 그래서 그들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구혜인에게 고정될 수밖에 없었다. 문제는 원더독스가 쉽게 그녀를 놓아줄 상황이 아니라는 점이다. 팀 내부 사정에 정통한 이들은 감독과 구혜인의 관계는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다고 귀띔한다. 구혜인은 팀 전체가 어려울 때마다 최전선에서 고군분투해왔지만 그만큼 부담도 컸다. 시즌 내내 이어진 과한 책임감, 반복되는 실책으로 인한 선수들의 심리적 위축, 그리고 몇몇 포지션 간의 소통 문제까지 겉으로 드러나지 않은 갈등은 점점 쌓여갔다. 그러던 중 최근 원더독스 내부 회의에서 감독과 특정 선수 간의 충돌이 있었다는 소문이 퍼졌다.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고성까지 오갔다고 말했고, 그 과정에서 구혜인이 조용히 자리를 비웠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팬들은 또 한 번 의혹을 품기 시작했다. 일부 팬들은 구혜인이 더 이상 팀에 애착을 느끼지 못하는 것 아니냐며 조심스러운 반응을 보였다. 바로 이 시점에서 등장한 것이 긴급 영입설이다. 타이밍이 너무 절묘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영입설이 루머가 아니라 팀 내부 문제를 더 이상 감출 수 없게 된 상황에서 나온 현실적 움직임이라고 해석하기 시작했다. 특히 페퍼저축은행 측에서 구혜인을 장기 플랜이 아닌 즉시 해결 카드로 평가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 모든 사건이 단순한 시장 소음이 아니라는 것을 더욱 명확히 했다. 그러나 충격적인 건 양 구단 사이에서 보이지 않는 신경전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점이다. 관계자들은 원더독스는 구혜인을 내줄 생각이 없지만 최근 성적과 내부 여론 때문에 구단도 흔들리고 있다고 말했다.
구단은 외부에는 단호한 메시지를 내보내고 있지만 내부적으로는 지금이 과도기라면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일지 고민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는 것이다. 여기에 더해 페퍼저축은행의 움직임도 예사롭지 않았다. 익명을 요구한 한 관계자는 이미 구혜인의 연봉 구조 활용 계획, 심지어 배치 포지션까지 논의된 것으로 안다고 말했다. 즉, 영입이 현실화될 경우를 대비해 팀 구성까지 미리 그려두고 있다는 의미다. 이 말이 사실이라면 페퍼저축은행은 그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미 판을 짜놓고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는 셈이다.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를 뒤엎는 마지막 변수가 등장했다. 업계 한 인사가 건넨 충격적인 말이다. 구혜인 쪽에서도 움직임이 있다더라. 이 한 문장은 폭풍이었다. 그동안 침묵을 지켜온 구혜인이 혹은 그녀의 에이전시가 물밑에서 다른 구단과 접촉하고 있을 가능성을 암시한 것이기 때문이다. 팬들은 즉시 그녀의 최근 인터뷰, SNS 활동, 경기장 표정 하나까지 분석하며 어떤 변화의 신호를 찾기 시작했다. 이처럼 영입설이 사실로 가까워질수록 양 구단과 선수 모두 서로의 반응을 살피며 긴장감을 높여가고 있다. 원더독스는 선수를 붙잡기 위해 내부 재정비에 착수했고 페퍼저축은행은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변화의 타이밍을 조절하고 있다. 그리고 구혜인은 지금 자신의 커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기로에 서 있다. 페퍼저축은행이 그녀를 데려온다면 팀의 수비는 단숨에 안정화될 가능성이 크다. 흔들리던 레프트 라이트 라인도 심리적으로 안정을 되찾을 것이며 경기 흐름 자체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 반대로 원더독스는 수비의 중심축을 잃게 되어 리그 순위가 요동칠 가능성이 높다. 즉, 구혜인의 선택 하나로 두 팀의 운명이 완전히 갈릴 수 있는 상황인 것이다. 그리고 이적 시장이 뒤집힐 마지막 변수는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다. 관계자들은 단 하나의 조건만 맞아떨어지면 모든 것이 움직일 것이라고 말한다. 그 조건이 무엇인지 아무도 말하지 않지만 지금 배구계 전체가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